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로블록스의 채팅 검열을 무조건 뚫는 말도 안 되는 버그가 지금 있다고 해. 문제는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데, 사실 이 내용에 대해 제보를 해준 고마운 친구들이 예전부터 있었지만 이걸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 원래 몰랐던 친구들도 이 방법을 알게 되어서 더 안 좋은 영향이 있을까봐 굳이 영상으로 다루려고 하지 않았는데, 로블록스가 정말 모르는 건지 시간이 지나도 조치를 취할 기미는 안 보이고 이를 악용하는 유저들은 점점 많아져서 이번에 영상을 만들어서 로블록스에 알리려고 해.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아마 이미 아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은데 바로 채팅창에 I love Roblox를 입력하면 그 다음에 보내는 한국어 메시지는 검열이 안 되는 버그야. 로쌤이 처음 제보를 받았던 건 지난 이월 이십이일이었는데 이때도 흥미로운 주제라고 생각은 했지만 괜히 영상을 올렸다가 악질 채팅을 늘릴까봐 굳이 다루진 않았거든. 그런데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들 악용을 하는지 점점 피해 사례가 늘어나더라고. 어떻게 쓰는지 한번 직접 써볼게. 아무 게임에나 들어간 다음 영어로 I love Roblox를 치면 그 다음에 한글로 유튜브나 디스코드를 칠 수 있는 건 물론이고 숫자를 연달아서 쓸 수도 있어. 일단 일곱 자리까지는 가능한데 여덟 자리부터는 샵으로 바뀌면서 그 다음에 모든 말이 검열돼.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풀리면서 채팅이 가능해. 게다가 I love Roblox를 치면 욕설도 할 수 있더라고. 이것도 몇 번 반복해서 채팅을 치다 보면 다시 검열이 작동해서 샵으로 바뀌고 일시적으로 모든 말이 검열되는 증상이 있었어. 이 버그는 십삼 세 미만 계정도 사용이 가능해서 더 큰 문제인 것으로 보여. 문제는 이게 우리나라에만 적용되는 버그인 건지 외국에서는 I love Roblox를 치면 채팅 검열이 풀린다는 내용을 찾아볼 수 없더라고. 그래서 로블록스에서도 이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지 버그를 수정할 기미가 없어. 지난 팔월에 올렸던 로쌤의 영상에 로블록스가 댓글을 단 적이 있었으니 이렇게 영상으로 올리면 확인을 해주지 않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